영상 찍고 있어.
아빠 질문해.
그거 누구 자전거예요?
자장.
앞에 보셔야죠. 부딪힐 뻔했어요.
아니, 말 걸으니까 그렇지.
자전거 몇 번째 타는 거예요?
한 번째요.
처음이에요?
네.
근데 엄청 잘 타시는데요?
아까 전에 저 아빠랑 했어요. 그 다음에 저, 오! 감사합니다.
네.
예.
오른쪽, 오른쪽. <laughs> 발을 계속 굴러야죠.
<laughs> 아니, 아직 안 나왔는데요? 기도하는 것 같다, 뭐가?
뭐라고요?
아까 전에 뒤로 갈 뻔했어요.
아, 넘어질 뻔했어요?
아니요? 뒤로 갈 뻔했다고요.
뒤로 간다고요? 자전거 뒤로 가는 거 안 될 텐데. 그거 뒤로 해도 소용없어요. 앞으로만 가는 거예요, 자전거는.
<laughs> 뒤로 가잖아요.
네가 발로 밀었잖아요, <laughs> 뒤로.
야. 엄마 하나만
페달을 뒤로 밟아도 자전거는 뒤로 가지 않아요.
눈물이 자꾸 나는 거.
아빠가 눈물 계속 나.
왜?
바람 불어서.
조금 빨리 해볼게요.
앞에 보세요. 저 내리막길이라서 뚝 떨어져요.
어?
막아놨네?